안녕, 캐빈.
캐리야.
오늘은 캐리와 함께 짜잔! 미스터 퍼니페이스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렛츠 플레이!
다 함께 놀아봐요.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
짜잔! 여기 아직 얼굴이 없는 아저씨가 있어요.
오.
우리가 여기에 얼굴을 달아줘야 되는데 여기에 미션 카드가 있거든요. 1단계, 그 다음에 2단계, 마지막 3단계. 점점 단계가 올라갈수록 어려워지겠죠.
네.
여기 그림에 있는 아저씨의 얼굴을 똑같이 만들어주면 돼요, 캐리.
캐빈이 뽑아요.
네, 1단계는 과연 요거! 요걸로 할게요.
아, 네.
<laughs> 여기 보면은 0부터 10까지 눈금이 있잖아요. 10초 하고 준비
빨리빨리. 시작.
시작!
이 코가 아니네. 코가 두 개예요, 두 개.
코 어디요? 어? 안돼 안돼.
됐다! 끝!
잠깐만.
끝!
맞아요?
캐빈 해요, 빨리.
아! <laughs> 아, 잠깐만. 캐리가 틀렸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맞네. 1라운드는 캐리의 승리! 그럼 이제 2라운드 점점 더 어려워지겠죠? 2라운드는 캐리가 짜잔!
짜잔!
헉! 어렵다. 눈금 10초를 두고 준비됐죠, 캐리?
네.
준비! 시작!
야! 끝!
소리가 벌써? 어? 잠깐만. 근데 캐리 틀렸어요.
왜요?
눈썹. 이 눈썹이랑 콧수염이 바뀌었어요.
아, 얘가 이렇게 가고,
이게 눈썹으로 가야 돼요. 그렇게 가야 되고, 그렇게 위로 가야 아저씨의 얼굴이 딱 나오죠.
참 까다롭군요.
좀 까다로운 2라운드였어요. 그러면은 촬영 친구 승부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케빈은 못했고 캐리는 틀렸. 오! 깜짝이야. 그러면 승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촬영 친구?
재도전!
재도전! 재도전. 그럼 2라운드 재도전.
캐빈! 새로 뽑고 우리가 하나로 동시에 같이 해요.
2라운드 한 개 더. 요걸 할게요, 캐리.
네.
네. 그럼 우리 팀이 되는 건가요?
네.
<laughs> 갑자기?
네. 이거 절대 혼자서 하기에는 너무 어렵다는 거.
<laughs> 그러면은 갑자기 배틀을 하다가 캐리와 케빈이 팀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걸 한번 완성시켜 볼게요. 시간 안에.
네.
목표예요. 준비! 시작!
캐리 밑에서부터 할게요.
네. 네, 이거 해보라.
저기
아, 안 보여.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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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됐다.
와!
오! 대박!
와, 시간 봐요.
와!
1인데 겨우 성공했다.
역시 함께 하니까 완성했어요, 캐리.
그러면은 우리 3단계도 한번 해볼까요?
같이?
이거.
같이 할까요? 오, 근데 진짜 뿌듯하네요, 완성하니까. 그럼 3라운드도 같이 할까요, 캐리?
네!
좋아요! 예! 곧 3라운드가 기대되는데요. 얼마나 어려울지. 캐리가 뽑아줘요.
짜잔!
따단. 안경도 쓰고 있고 아저씨가 화났어요, 지금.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아저씨 얼굴을
10으로 땡기고.
당기고 눕히고 준비!
준비! 밑에서부터 할게요.
캐빈은 위에서부터 시작!
자. 아, 머리카락!
됐다, 머리가 땡! 땡! 맞나? 맞나? 어? 사람 친구 맞죠? 맞죠?
땡!
왜요?
눈썹, 눈! 캐빈! 눈썹이 올라가야 되고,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돼야 돼요. 눈도 얘가 이렇게 돼야 되죠.
어렵다.
그러면 얘는
어.
맞아라!
안 돼! 아저씨! 미안해요! 어, 괜찮아. 오, 깜짝이야. <laughs>
다시 해요.
사랑 친구, 우리 기회 한번 더 줘요. 3단계 꼭 성공하고 싶어요.
네.
오, 좋아요. 캐리어 뽑아줘요.
짜잔!
짜잔! 과연! 어, 이거 할만할 것 같은데? 밑에 우라고 밑으로. 오케이, 알겠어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간을 맞추고 눕히고 준비! 시작!
어디 있지? 까다로운 사람.
리본 어딨어?
된 건가? 아, 네! 어머.
됐다. 어, 나!
아!
아! 오늘은 캐리와 함께 미스터 퍼니 페이스 게임을 해봤는데 캐리 재밌었나요?
너무 재밌었어요. 좀 아쉽지만.
아쉽긴 했지만 재밌었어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